눈썹?
예. 입술요.
입술.
예, 예.
아, 그래요?
영구성이요. 오래 가는 거예요.
오래 가요?
예. 반영구예요. 예.
아, 이거는 반영구.
네네.
반영구라는 건 뭐예요? 몇 년 유지돼요?
한 2년, 5년.
아, 2년, 5년.
지성.
입술은?
입술은 거의 10년 가요.
아, 그래요?
예.
색깔을 바꾸고 싶으면 10년 기다렸다가 바꿔야 되네.
그쵸. <laughs>
<laughs> 어, 그리고 또, 이건 뭐예요? 이거는?
눈썹이요.
남자들 눈썹.
네, 남자 눈썹.
그것도 있나요? 이렇게 뭐 두피?
두피도 있어요.
두피는 어떻게 해요? 두피는?
어디다 놨는지.
두피. 이게 머리 빠지면 두피. 이렇게
두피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이거 문신하는 거예요?
두피 케어도 하고. 문신, 예, 예,
여기 두피에다가 문신을 하는 거예요?
예. 예, 문신하는 거예요.
아, 대박이다. 요즘에 머리 빠진 두피 탈모 되는 사람 많으니까 이거 괜찮네.
예, 예.
그죠? 가발 쓰는 거보다 훨씬 낫겠다.
그렇죠. 여름 되면 가발 쓰는 거 덥잖아요.
네. 이것도 영구?
예.
반영구?
예, 반영구도 있고요. 영구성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선택하기 나름이네.
예.
반영구든 영구든 선택.
네.
금액 차이인가요?
예, 금액 차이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오래 가는 건 금액이 좀 차이가 있고.
예.
또 추천할 만한 게 뭐예요? 이거요? 이거? 몸에다가 하는 거?
이상하면.